핫딜 자충매트 추천 베스트 3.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행가서 편안한 휴식을 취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조아캠프 인디프리미엄 자충 매트가 딱 맞을 거예요. 이 매트는 5cm의 두께로 푹신하고 바닥의 냉기와 습기를 효과적으로 차단해줘요. 또한 확장이 가능한 연결 후크를 이용하여 여러 개의 매트를 연결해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공기 충전도 쉽고 황동 주입 밸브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고밀도 압축폼으로 공기 주입 속도가 빠르답니다. 여행이나 캠핑에 꼭 필요한 조아캠프 인디프리미엄 자충 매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탐사 아웃도어 도톰한 자동 충전 에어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자동 공기 충전 기능이 있어서 펌프가 필요 없이 10분만 기다리면 매트가 자동으로 팽창돼요. 방수 소재로 제작되어서 오염 걱정이 덜하고 10cm 두께의 매트는 지면의 요철을 완화해주어 편안한 수면을 제공해줘요. 또한 수납이 용이하고 이동성이 좋아서 차량에 넣어두고 여행이나 캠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탐사 아웃도어 도톰한 자동 충전 에어매트 한번 사용해보면 만족할 거예요. 함께 즐거운 여행과 휴식을 즐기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포벨 엑스킹 초경량 일체형 펌프 내장형 에어매트 전용 파우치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베이지 계열의 색상으로 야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에어매트 종류예요. 품명, 모델명, 인증허가 사항, 제조국, 제조자 등의 상세한 정보는 상품 상세 페이지를 참조해주세요. 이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의 리뷰를 보면 편안하고 편리하다는 평이 많아요. 발로 간편하게 공기를 채울 수 있고 작게 접히는 디자인이라 휴대하기도 용이해요. 또한 베개와 일체형으로 푹신하고 부드럽다는 점이 좋다고 해요. 다만 몇몇 사용자들은 소리가 조금 나거나 공기가 빠지는 속도가 느리다는 점을 언급했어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고 캠핑이나 출장 시 사용하기에 정말 편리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편안하고 편리한 인포벨 엑스킹 에어매트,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